그 위원장님 여기 한번 봐주시면 오전 질의 중에 정진석 대통령 비서실장께서 존경하는 곽상언 의원님 질의에 대해서 대통령실 전화번호는 일체 기밀이다라고 답변하셨습니다. 근데 제가 정회 중에 어 제가 사용하는 명함관리 서비스를 이용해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대통령실 지금 전화번호가 제가 좀 가려놨습니다만은 다 버젓이 공개가 됩니다. 공이 팔백에 칠 이런 식으로 해서 성함과 지금 사용하는 전화번호들이 다 이렇게 공개가 되고 있거든요. 만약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통령실의 전화번호가 일체 기밀이라면은 대통령실 직원들은 기밀 사항을 동네방네 떠들고 다녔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국정원 직원도 아니고 대통령실 전화번호가 애초에 일체 기밀이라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얘기죠. 그리고 오늘 회의에 지금 출석하신 대통령 비서실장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증인으로 출석하려고 하셨다가 지금 교섭단체가 합의하에 증인으로 철회를 하셨다고 하시는데 증인으로 출석하지 않아서 이렇게 거짓 답변을 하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우리 위원장님께서 이런 거짓 답변을 제재해 주시고 공이 팔백에 칠공칠공 번호가 누구의 번호인지 비서실장으로 하여금 즉각 확인 후에 답변할 것을 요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확인하신 것처럼 이런 내용들 대통령실 전화번호는 결코 기밀 사항이 아닙니다. 지금 앉으신 자리에서 내부만 검색을 한 번만 하셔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사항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답변 회피로 지금 일관하고 계시는데 이런 부분 위원장님께서 바로잡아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천하람 의원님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 뭐 제 상식으로는 대통령실의 전화번호를 외부에 유출하는 것이 어, 저는 금기사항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다는 그런 이해를 제가 갖고 있습니다.
지금 천하람 의원이 간단한 검색만으로도 예, 대통령실에 관련된 전화번호가 저렇게 노출되는 것을 보니 기밀사항이 아닌 것으로 보이는데요. 빨리 파악하시고 팔백 번에 칠공칠공 전화번호가 누구 것인지를 예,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답변해 주시죠. 지금 기밀사항이 지금 아닌 것으로 지금 판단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로서는 대통령실의 전화번호 내용을 공개적으로 유출을 할 권한이 저에게 없습니다.